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아침 경전산책 시작하겠습니다. 법구경 이백삼십구 번째 게송 제십팔 장 더러운 품의 두 번째 이야기, 어떤 바라문 이야기입니다. 게송의 내용은 현명한 이는 차례대로, 순서대로, 조금씩 조금씩, 순간순간, 마치 금세공사가 은의 더러움을 제공하는 것처럼 자신의 더러움을 제거해야 한다. 내용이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만, 자, 여기서 차례대로란 차제 실천으로, 아누빠띠빠띠야에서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그러한 실천으로 현명한 이란 담마의 수액인 통찰지를 갖춘 이다. 담마의 핵심, 순간순간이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유익함을 행하는 것이다. 마치 금세공사가 은혜의 더러움을 제거하는 것처럼이란 마치 금세공인이 금을 단 한 번 가열하고 두드려서 불순물을 제거할 수 없어 다양한 장식품을 만들 수 없는 것과 같다. 그러나 그것을 거듭거듭 가열하고 또 두들겨서 더러움을 제거하고 그것으로 여러 가지 장식품을 만든다. 바로 이와 같이 유익한 일을 거듭거듭 행하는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탐욕 등의 더러움, 탐욕, 분노, 미혹, 탐진치의 이런 더러움을 버릴 것이다. 이렇게 해서 더러움을 제거한 사람, 번뇌가 없는 사람이 된다는 의미이다. 자, 이렇게 여기서 이제 뭐 기본적으로 금세공사가 은의 더러움을 제거해서 깨끗한 뭐 귀금속을 이렇게 만들듯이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진치의 번뇌의 더러움을 제거해야 된다. 어떻게? 순서대로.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순간순간. 순서대로라는 말은 번뇌도 거친 번뇌가 있고 중간에 번뇌가 있고 미세한 번뇌가 있다면 거친 번뇌부터, 그 다음에 한꺼번에 다 없애기 어려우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다음에 순간순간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기회는 뭡니까? 일어날 때죠. 번뇌들이 일어나는 순간순간마다 그때그때 순서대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렇게 제거해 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은 차례대로예요. 뭘 차례대로 한다는 뜻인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제 불교는 이제 차제설법이라고 하거든요. 차제라는 말이 차, 차례에, 이게 차제라는 말은 단계별로 이렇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anupubbena, pubba는 이전이고요. 이전에 따라서, 이전 것에 따라서 한 단계 한 단계씩 이렇게 수행한다는 말인데, 그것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어떤 바라문이 스님들에게, 스님들께서 이제 도시를 벗어나서 가사를 입는 걸 보고서 풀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어가지고 이제 스님들이 가사를 추스리다가 가사가 풀 위에 이제 내린 이슬에 닿아서 이렇게 젖는 것을 보고서는 풀을 깨끗이 제거해야겠다, 이렇게 제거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보니까 또, 어, 땅 위에서 이제 먼지에 더럽혀지는 것을 보고 에, 모래를 뿌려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먼지를 가라앉히고, 그 다음에 천막을 짓고 건물을 짓고 부처님과 스님들을 초청하여 공양을 올리고 등등 하나하나 순서대로 차례대로 스님들의 편의를 봐서 여러 가지 이제, 에, 이, 그 생활하는데 불편함 있게 만들어드렸다는 얘기인데, 이 바라문의 이런 것처럼 지혜로운 이는 조금씩 자주 공덕을 쌓으면서 과거생에 지은 악행의 때를 차근차근 제거한다, 이렇게 되, 되어 있습니다. 과거생에 지은 악행의 때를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 생에 이제 악행을 저지르는 것을 또는 탐진치를 조금씩 조금씩 기회 있을 때마다 덜어낸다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자, 이런 개성을 읊으셨다는 얘기고요. <clears throat> 이제 우다의경이라는 것을 보면은, 어, 다섯 가지 방식으로 법을 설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우다의 존자가 많은 재가자들의 회중에 둘러싸여 법을 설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아난다여, 남에게 법을 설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남에게 법을 설하는 자는 안으로 다섯 가지를 확립한 뒤에 법을 설해야 한다. 첫 번째, 나는 순차적으로 더 높은 가르침을 설하리라. 이게 주위에 보면 순차적으로 더 높은 가르침이란 보시를 설한 다음 계를 설하고, 계를 설한 다음 천상에 태어난 것을 설한다. 이게 보시, 지계, 생천의 이 가르침입니다. 보시가 그래도 가장 쉽고, 그 다음에 계를 지키는 것이 그 다음이고, 천상에 태어나기 위해서 또, 어, 사무량심과 같은 명상을 하는 것은 그 다음이니까. 자, 이게 첫 번째, 순차적으로 더 높은 가르침을 하나씩 설한다는 것. 두 번째는 방편을 보면서 가르침을 설하리라. 방편이란 각각의 의미에 대해서 그에 해당하는 각각의 원인을 보이면서 설한다, 이런 뜻입니다. 의미, 어떤 대상이 있거나 의미가 있으면 거기에 어떤 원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밝히면서 하고, 세 번째는 연민으로 가르침을 설하리라. 연민으로 가르침을 설한다는 말은 부자유스러운 불편함에 빠져있는 중생들을 불편함에서 벗어나게 하리라고 생각하면서 연민의 마음으로 가르침을 설한다. 상대방이 내가 설하는 법을 듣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다는 얘기고요. 네 번째는 물질적인 것을 바라면서 가르침을 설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물질적인 것 때문에 법을 설하지 않는다는 것은 네 가지 필수품을 얻고자 해서 법을 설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건 스님들이 이렇게 법을 설하라는 얘기고요. 자신과 남을 해치지 않고 가르침을 설하리라. 이것도 중요하죠. 자신을 칭찬하고 남을 멸시하는 등으로 자신과 남의 덕을 해치지 않고 가르침을 잘 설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기를 잘난다고 자기를 칭찬하고 남을 비난하는 것은 그거는 이제 자기도 해치는 일이고 남을 해치는 일이니까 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서 순차적으로 더 높은 가르침을 설한다는 말이 불, 불교를 가르칠 때 기본적인 법문의 어떤 그 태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시하경이라는 경전에서 어, 자이나교도였던 시하 장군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이제 어, 수타원이 되는 얘기입니다. 이제 시하 장군이 자기 본래 스승이던 이제 자이나교의 스승 니간타 나타푸타 이분을 만나러 갔는데 부처님에 대한 이제 생각이 떠오른 겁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그분 세존은 아라한이고 정등각이실 것이다. 나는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을 친, 친견하러 가야겠다 얘기하니까 니간타 나타푸타 이 자이나교의 교주가 이제 가, 가기를 싫어합니다. 뭐 그런 얘기가 쭉 나오고 나서 이제 아홉 번째 구절에 앙구타라니카야 오 권의 백십일 쪽에 세존께서는 시하 대장군에게 순차적인 가르침을 설하셨다. 보시의 가르침, 계의 가르침, 천상의 가르침, 감각적 욕망들의 위험과 타락과 오염원, 출리에 대한 공덕을 밝혀주셨다. 이 앞에 것만 세 가지만 설했으면 아닌데 뒤에, 뒤에 감각적 욕망의 위험과 타락과 오염은 출리, 욕망에서 벗어나는 것에 대한 공덕을 마-, 밝혀주셨기 때문에 이걸 들은 자가 이제 깨달음이 일어납니다. 시해, 시하 대장군의 마음이 준비가 되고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마음에 장애가 없어지고 마음이 고무되고 마음에 깨끗한 믿음이 생겨서 부처님은 이제 고집멸도에 대한 가르침을 드러내십니다. 이런 믿음이 생겼을 때 얼룩이 없는 깨끗한 천이 바르게 잘 염색되는 것처럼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법은 그 무엇이건 그것은 모두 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라는 티 없고 때가 없는 법의 눈이 시하장군에게 생겼다. 이게 수타원의 깨달음에 이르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하장군은 법을 보았고 법을 얻었고 법을 체득했고 법을 간파했고 의심을 건넜고 혼란을 제거했고 무애를 얻었고 스승의 교법에서 남에게 의지하지 않게 되었다. 여기서도 부처님께서 순차적인 가르침을 주시면서 시하장군을 이제 깨달음으로 인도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경전은 기따기리경이에요. 마찌마니카야 칠십 번째 게송. 이제 앞에 내용 생략하고 스물두 번째 절에서 나는 구경의 지혜가 아라한의 완전 지혜가 단박에 이루어진다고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순차적인 공부지음과 순차적인 실천과 순차적인 도닦음으로 구경의 지혜는 이루어지는 것이다. 어떻게 순차적인 고-, 순차적으로 공부짓고 순차적으로 행하고 순차적으로 도를 닦아 구경의 지혜가 이루어지나. 스승에 대한 믿음이 생긴 자는 스승을 친견한다. 그리고 스승을 친견하면서 공경한다. 그 다음에 스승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인다. 그 다음에 스승으로부터 법을 배운다. 배우고 나서 법을 잘 호지한다. 보호하고 지닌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지한 법들의 뜻을 자세히 살펴본다. 그리고 법들을 사유해서 받아들인다. 그 다음에 열의, 열의를, 열의가 생길 때에 시도한다. 그 다음에 시도할 때에 세밀하게 조사한다. 세밀하게 조사한 뒤 노력한다. 이 노력은 깨달음을 향한 도의 노력입니다. 깨달음의 지혜를 향한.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노력할 때 몸으로 최상의 진리를 실현하고 통찰지로서 그것을 꿰뚫어 본다. 이러한 단계별로 순차적인 가르침을 설했다는 얘기입니다. 자세한 얘기는 또 공부할 시간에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건 마찌마니카야 짱끼경 구십육 번째 경전에도 이, 이와 유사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불법은 순차적인 것으로 해서 마지막에 이제 구경의 지혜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순서를 넘어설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적절한 시기경의 두 번째, 네 가지 적절한 시기에 유익한 법들을 바르게 수행하고 반복적으로 수행하면 점차적으로 번뇌들이 다한 아라한과를 얻는다. 여기서 점차적으로 번뇌들이 다한 아라한과라고 해서 나옵니다. 적절한 시기에 법을 배우는 것, 적절한 시기에 법을 담론하는 것, 서로 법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 적절한 시기에 사마타를 닦는 것, 적절한 시기에 위빠사나를 수행하는 것. 법을 배우고 법에 대한 의무를 서로 묻고 대답하고, 그 다음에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수행함으로써 어, 점차적으로 번뇌들이 다한 아라한과를 얻는다는 얘기입니다. 산꼭대기에 억수같이 비가 내리면 경자신, 경사진 곳을 따라 하류 밑에서부터 점점점 물이 차오르듯이 그렇게 네 가지 적절한 시기의 유익한 법들을 바르게 수행하고 반복적으로 수행하면 점차적으로 번뇌가 다한 아라한이 된다, 이런 뜻으로 설했습니다.
그 다음에 빠하라다 아수라 왕과 관련된 경전인데, 이게 이제 비구들은 이 법과 율에서 어떤 경이롭고 놀랄 만한 법들이 있어서 그것을 볼 때마다 비구들은 이 법과 율을 기뻐합니까? 하니까 첫 번째, 이 법과 율에는 담마와 위나야에는 순차적인 공부지음과 순차적인 실천과 순차적인 도닦음이 있으며 갑작스러운 완전한 지혜를 꿰뚫음이 없다. 돈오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점수 돈오의 입장입니다. 초기 불교는. 이게 갑작스럽게 완전한 지혜를 꿰뚫지 않고 수-, 점차적으로 수행한 다음에 그런 깨달음이 온다는 얘기예요. 그런 뜻으로 얘기하고, 여기에 이제 주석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순차적인 공부지음 등에서 순차적인 공부지음은 계정의 사막을 말하고, 순차적인 실천은 열세 가지 두타행을 말하고, 순차적인 도닦음에는 일곱 가지 수간, 일곱 가지 수간이 밑에 있습니다. 예. 무상, 고, 무아, 염오, 이욕, 소멸, 놓아버림에 대한 반복적인 관찰을 말하고 등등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열여섯 가지 큰 위빠사나, 서른여덟 가지 대상의 분석, 서른일곱 가지 보리분법을 말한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각각의 청정도론이나 아비담마 다 상가에서 화-, 확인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순차적으로 매일매일 마음의 더러, 더러움을 덜어내는 그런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것이 이렇게 법구경 게송에서 말한 내용이고, 거기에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한 경전들 몇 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그다지 크게 늦게 끝나지는 않았네요. 어, 영상 한 시간 한다고 했는데 저도 어제 잠이 부족해서 꾸벅 졸기도 하고 했는데 어떠셨는가 모르겠네요. 내일은 이제 자애송을 빨리어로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 한 오 분 정도 시간이 절약됩니다. 오늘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여섯 시 삼십삼 분이니까 보통 끝나는 때 이만큼 끝나니까 이제 명상 시간을 좀 더 길게 하는 것을, 특히 위빠사나 명상을 한 삼십 분씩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오늘은 제가 첫날이라 이렇게 하는 거 첫날이라 좀 명상 시간이 길어서 설명을 좀 오래 했습니다. 이미 다 아는 내용을 반복했을 수도 있지만 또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설명해서 했고, 명상에 대한 것은 나중에 이제 팔 주 과정이 또, 어, 일, 이월 쉬고 나서 시작되면은 그때 또 참여할 수 있으니까 자세히 또 깊게 배우기로 하고, 아침 명상은 이 정도로 하고, 또 독송도, 어, 자애송이나 이런 부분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만 월수금 화목토로 나누어서 이렇게 빨리어와 한글을 순차적으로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전산책 이렇게 하면은 어, 한 시간 반 또는 한 시간 삼십오 분쯤에 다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명상하시느라 독송하시느라 또 아침 경전산책 함께 우리가 법을 어, 담론하느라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도 또 사마타 위빠사나를 수시로 순차적으로 닦아가면서 우리 마음속의 더러움을, 탐진치의 번뇌를 다 덜어내서 완전한 해탈을 이룰 때까지 열심히 정진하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아침 공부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싸, 싸,
감사합니다.
사두, 사두.
싸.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